지난주에 저는 복음서에 기록된 첫 번 크리스마스 이야기 가운데 헤롯 왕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태가 기록한 그 기사에 보면 당시 동방에서 박사들이 별을 보고 예루살렘에 와서 헤롯 왕에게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라고 질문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참고로 이 동방 박사는 당시 별의 움직임을 연구하는 점성가로서 바벨론이나 페르시아 지역에서 왔을 가능성이 큽니다. 우리는 이 동방 박사가 세 사람이라고 알고 있는데 성경에서 그들이 몇 명이라고 밝히지 않고 있으므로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세 사람이라고 한 것은 나중에 그들이 아기 예수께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예물의 종류가 세 종류였으므로 세 사람이라고 추정한 것이죠. 아무튼 이 동방 박사의 질문으로 인해 헤롯 왕뿐 아니라 온 예루살렘이 발칵 뒤집히게 됩니다. 위협을 느낀 헤롯은 곧바로 구약 성경에 정통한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을 불러 메시아가 어디에서 탄생할 것인지에 대해 묻습니다. 그들은 이미 칠백 년 전에 예언된 미가서 말씀을 근거로 베들레헴이라는 대답을 내놓죠. 인용된 말씀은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있는 이 말씀입니다. 너 유대 땅에 있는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가운데서 아주 작지가 않다. 너에게서 통치자가 나올 것이니 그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릴 것이다. 그들은 메시아가 작은 고을 베들레헴에서 탄생할 줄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렇게 정답을 헤롯에게 알려준 후 각각 성전이나 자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마치 그게 아무 일도 아니라는 듯이 말이죠. 여기서 우리가 던질 한 가지 질문은 이것입니다. 그들은 왜 베들레헴으로 가보지 않았을까요? 당시 이스라엘은 메시아 대망사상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거의 모든 유대인들은 구약 성경에 예언된 메시아 왕이 나올 것을 기대했습니다. 메시아가 와서 로마의 압제에서 자기들을 해방시켜 주기를 간절히 기다렸습니다. 거기다가 외국에서 온 범상치 않은 모습의 사람들이 그의 별을 보았다고 하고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느냐고 묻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도 이 종교 지도자들은 답을 알면서도 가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너무 멀어서요? 아닙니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예루살렘에서 베들레헴까지는 불과 십 킬로미터도 떨어져 있지 않을 정도로 가깝습니다. 제가 있는 군포에서 과천 정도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차로 가면 십오 분만 하면 갑니다. 당시 차가 없었으므로 걸어간다고 해도 한나절만 가면 되겠죠. 성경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는 이방 사람이 그렇게 먼 길을 찾아갔는데 성경 박사이고 교회를 잘 다니는 종교적인 사람들이 아무런 액션도 취하지 않았습니다. 도대체 왜 그랬을까요?
저는 그들의 종교가 그들을 영적으로 냉담하게 만들어서 그런 일이 일어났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의 지식이 그들을 교만하게 만들고 그들의 종교적인 행위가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공로의식을 갖게 했으며 거짓 안전을 조장한 것이죠. 종교는 사람의 노력으로 신에게 가려는 시도이기 때문에 사람들을 자기 의에 빠뜨려 교만하게 하고 영적으로 냉담하게 만들며 우리의 영혼을 죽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앞서 본 제사장이나 율법학자들은 자기들의 성경 지식이나 종교 활동에 신경을 쓰면서 스스로 만족했습니다. 그들에게는 구주에 대한 사모함이나 간절함이 없었습니다. 건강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의사를 찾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죠. 그래서 성경의 예언대로 베들레헴에서 메시아가 났다고 하는데도 바로 옆에 붙어있는 동네에 한번 가보지도 않은 것입니다. 예수님과 아주 가까이 있었는데 불행히도 그분과는 상관이 없었던 것이죠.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종교가 오히려 여러분으로 하여금 예수님을 찾지 않게 만들지는 않습니까? 매주 교회는 왔다 갔다 하는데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났다는 것도 들어서 아는데 가끔씩 성경 읽고 기도도 하는데 교육도 받고 직분도 있는데 세례 침례도 받고 교회 회원인데 어떻게 보면 예수님께 참 가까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런데 여러분은 구원자를 찾아서 그분께 나아간 적이 있나요? 동방 박사들처럼 사모함을 가지고 그분께 나아가 그분을 만난 적이 있으십니까? 아니면 그저 늘 하는 대로 내가 정한 선 안에서 종교활동하면서 구주의 필요성도 잘 못 느끼고 있지는 않습니까? 가까이 있는 것으로 인격적 관계를 대체하지는 않나요? 하나님이 주시는 최고의 선물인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내 마음과 내 삶에 모셔드렸습니까? 그분이 여러분의 마음에 정말 탄생한 적이 있는가요? 여러분에게 진정한 크리스마스가 이루어졌나요? 존 에프 케네디 미국 대통령의 어머니인 로즈 케네디 여사의 이야기가 생각납니다. 그녀는 젊은 신부였던 시절 돈의 힘에 완전히 사로잡혔습니다. 그녀는 점점 이기적이 되었고 자기 욕심만 채우기 위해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딸 아이를 낳았는데 뭔가 정상이 아닌 것 같았습니다. 검사를 했는데 그 아이는 심각한 정신지체장애였고 평생 보호기관에 수용되어야 했었죠. 로즈 케네디와 그 남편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그 참담한 마음은 하나님에 대한 엄청난 분노로 바뀌었습니다. 어떻게 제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그 분노는 쓴뿌리가 되어 그녀의 삶에서 모든 기쁨을 앗아갔습니다. 어느 날 저녁 케네디 여사는 이미 일정이 잡혀진 부부 동반 사교 모임에 참석을 고민하다가 마지막 순간에 불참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자신의 분노가 자기를 삼키고 있음을 깨달았기 때문이었죠. 만약 누군가가 딸아이의 상태에 대해 물어보면 어떤 말을 하며 어떤 행동을 할지, 어떻게 폭발할지 스스로 두려웠던 것이죠.
바로 그 상황에서 그 집의 가정부가 로즈 케네디에게 말을 합니다. 사모님, 제가 지난 몇 주간 지켜본 바로는 화가 너무 많이 나 있으십니다. 뭔가를 하시지 않으면 그 분노가 사모님을 망칠 것입니다. 이렇게 기도를 해보시는 것이 어떠세요? 오 주님, 제 마음을 아기 예수가 탄생할 수 있는 구유로 만들어 주세요. 그 말을 듣고 너무 화가 나서 그녀는 그 자리에서 가정부를 해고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저녁 침대에 누워 있는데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이리 뒤척 저리 뒤척 했지만 그 단순한 기도문이 머릿속에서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그녀는 침대 옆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뜨거운 눈물이 흘러나왔습니다. 주님께 완전히 항복하며 기도했습니다. 오 주님, 제 마음을 아기 예수가 탄생할 수 있는 구유로 만들어 주세요. 바로 그 순간에 그 밤의 깊은 어두움 가운데 그녀가 자신의 고통과 괴로움을 주 앞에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듣고 응답해 주셨습니다. 후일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언제나 종교적이었죠. 캐톨릭 신자였고 언제나 예수님을 믿었다고 생각했죠. 그러나 그날 밤은 달랐습니다. 그녀는 예수님에게 자신의 마음을 온전히 열었고 그 마음은 참으로 그리스도가 그녀 안에 태어날 수 있는 구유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동안 그녀의 영혼을 사로잡았던 분노가 사랑으로 바뀌어졌습니다. 상황은 그대로였지만 마음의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그녀는 그 가정부를 다시 고용했고 그녀가 세상을 떠날 때까지 그 집에 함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이번 크리스마스에 당신도 당신의 마음이 예수가 탄생하는 구유가 되기를 원치 않으십니까? 그 예수가 당신의 마음과 삶에 오셔서 당신을 구원해 주시기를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죄와 곤경, 분노와 미움, 절망감과 열등감, 두려움과 염려와 스트레스에서 말이죠. 그것은 종교나 도덕이나 교육으로 되지 않습니다. 돈과 인기나 권세로도 안 됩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고 다스릴 수도 없습니다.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할 수 있는 구원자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그분은 죽음의 권세도 이기고 부활하신 분입니다. 마태가 그리고 그 외에 많은 사람들이 엄청난 비용을 들여 예수의 전기에 대한 기록을 남긴 것은 그분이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은 실패자에 대해 누가 왜 책을 쓰겠습니까? 대답은 십자가가 끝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죽음도 이기신 분이기 때문에 그분이 구원하지 못할 문제는 없습니다. 그분은 능히 당신의 구원자가 되어 주실 수 있습니다. 종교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우리를 구원합니다.
그렇습니다. 구주 예수가 당신의 마음에 태어나야 합니다. 당신의 삶에 개인적으로 크리스마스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로즈 케네디가 그랬던 것처럼 마음을 열고 무릎을 꿇고 오 주님, 제 마음을 아기 예수가 탄생할 수 있는 구유로 만들어 주세요 라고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당신을 너무도 사랑하여 당신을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않겠습니까? 이번 크리스마스가 그런 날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